페리시치가 며칠 전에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확정이 됐는데 토트넘에서도 공식적으로 페리시치가 오른쪽 무릎 십자인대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올렸었고요. 로마노 기자는 페리시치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결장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페리시치가 이번 시즌에 사실 오 개월, 육 개월 결장을 하다 보면 이번 시즌을 아예 못 뛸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토트넘과의 계약이 이번 시즌까지라서 지난 경기 페리시치가 어시스트를 하고 어쨌든 역전골을 만들 때 기여를 했던 그 플레이가 아마 토트넘에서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당장 토트넘이 페리시치의 이탈이 아쉬운 건 뭐냐면 페리시치가 이제는 더 이상 선발로 출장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하지만 페리시치가 최근에 경기에 나올 때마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죠. 그러다 보니까 벤치에서 교체 투입될 때 유의미한 공격 포인트나 유의미한 공격 작업들을 만들어주면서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페리시치가 기본적으로 킥력이 좋기 때문에 크로스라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코너킥 혹은 프리킥 상황에서의 크로스 이런 것들로 결정적인 득점을 만든 빈도가 꽤나 높습니다. 기록을 살펴보니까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와서 공격 포인트를 살펴보면 한 골과 열네 개의 도움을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이 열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가 이기고 있을 때는 두 개의 공격 포인트밖에 기록을 안 했고요. 지고 있거나 아니면 비기고 있을 때 열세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결정적인 순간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리고 왜 이런 장면들이 나왔었냐? 페리시치가 뭐 코너킥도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로스가 좋다 보니까 정말 마지막 순간에 뭐 지난 시즌도 마찬가지만 키가 큰 선수를 박스 안에 넣어놓고 크로스를 올리거나 아니면 코너킥이나 프리킥처럼 세트피스 상황에서 결정적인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빈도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지난 경기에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게 토트넘이 지고 있다가 히샬리송을 투입해서 페리시치가 크로스를 올려주고 히샬리송이 앞쪽으로 잘라 들어가는, 그리고 이때 사실은 계획됐던 게 히샬리송만 앞쪽으로 잘라 들어가고 나머지 선수들은 뒤로 빠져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 수비수들이 뒤로 쏠리는 순간 히샬리송만 앞쪽으로 뛰어들어가면서 페리시치의 정확한 크로스가 올라가니까 여기서 히샬리송이 혼자 뛰어올라서 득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토트넘이 계획된 세트피스를 할 때는 어쨌든 물론 매디슨도 잘 차고 손흥민 선수도 코너킥이나 프리킥을 잘 차지만 페리시치가 정확도가 이 선수들보다는 다소 높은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강도나 이런 구질의 뭔가 까다로움 이런 것들은 손흥민과 매디슨이 워낙에 파워가 있는 크로스나 이런 것들을 잘 차기 때문에 되게 까다로운데 정확도를 높이는 데는 페리시치의 크로스가 꽤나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결국은 지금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원톱으로 쓰고 있는데 어쨌든 이 원톱으로 썼을 때 상대의 밀집 수비를 만나면 어느 순간 한계가 오는 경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아무래도 손흥민을 비롯한 뭐 브레넌 존슨, 쿨루셉스키, 솔로몬 등등등 많은 선수들이 박스 안에서 경합을 해주거나 제공권 싸움을 하는 그런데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유연한 경기를 펼치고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데 능하다고 해도 그게 안 풀리는 경기가 한 번씩 나와요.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히샬리송 같은 선수를 넣어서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넣어주는 이런 패턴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지난 경기에서 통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크로스를 정확하게 올려주는 요게 사라지면 히샬리송이 아무리 박스 안으로 들어가 있는다 한들 히샬리송의 제공권이나 박스 안에서의 경합 능력 이런 것들을 살리기가 힘들죠. 그리고 이거는 히샬리송이 최근에 부진하다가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득점을 하면서 반등할 수 있는 뭔가 분위기를 만들 수 있었던 게 토트넘 내에서는 제공권이 가장 강한 선수가 공격 라인에서는 히샬리송이고, 그러니까 히샬리송을 살리는 방법으로 크로스와 헤더, 이 방법이 어느 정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크로스를 정확하게 올리는 선수가 사라진다면 히샬리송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 크로스라는 옵션이 하나 사라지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페리시치가 최근 들어서 연계 플레이가 매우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 시즌에는 손흥민과 페리시치의 연계 플레이가 너무 안 된다. 특히나 페리시치가 크로스가 좋은 선수니까 너무 주구장창 크로스만 올려서 공격 패턴이 단순해진다 라는 얘기가 당연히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선수가 컴퓨터가 아니니까 정말 크로스만 주구장창 올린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지난 시즌에는 콘테 감독 부임 시기에 콘테 감독이 크로스를 위주로 공격을 만들고 싶어 했죠. 그러다 보니까 콘테 감독이 떠난 이후에는 페리시치가 또 연계 플레이를 곧잘 했어요. 그리고 인터밀란에서도 사실 페리시치가 크로스만 올린 게 아닙니다. 옆에 있는 라우타로나 루카쿠 혹은 찰하노글루 혹은 에릭센 이런 선수들하고 연계 플레이를 해나가면서 측면을 무너뜨린 다음에 크로스 혹은 cutback, 이런 플레이가 이 선수의 장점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 시즌엔 안 나오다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워낙에 연계 플레이를 선호하는 감독이라서 페리시치가 경력도 많고 이제 노장의 반열로 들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매우 노련하게 연계 플레이를 해주고 있었죠. 그리고 이러한 플레이가 사실은 손흥민 선수 정도를 제외하고는 측면 라인에서 뭐 솔로몬, 뭐 쿨루셉스키 등등등 여러 선수들을 살펴봤을 때 페리시치만큼 연계 플레이를 유연하게 해주고 있는 선수가 지금 토트넘의 스쿼드에서 좀 부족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페리시치가 측면적으로 끌려 나오면서 상대 수비를 끌어내고 우도기 같은 선수들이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갈 때 이때 우도기에게 정확하게 패스를 넘겨주면서 좋은 찬스가 실제로 많이 나왔었죠. 이거는 사실은 프리시즌부터 페리시치가 이런 플레이를 이제는 욕심을 안 내고 너무나 잘 해주다 보니까 토트넘 팬분들도 분위기가 약간 바뀌면서 아, 페리시치가 이런 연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였는데 지난 시즌에 크로스를 너무 집중적으로만 올렸구나 라는 반응들이 많으셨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었죠. 페리시치가 특히나 후반전에 나왔을 때 아무래도 페리시치가 선발로 나오기에는 이제는 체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후반전에 나오면 상대가 약간 지쳐있을 때 공간이 좀 발생하니까 연계 플레이를 잘해줬어요. 그래서 이 장면도 페리시치가 측면에서 볼을 잡을 때 상대 수비가 끌려 나오니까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다가 측면으로 빠져나가는 상황인데 우도기에게 적절하게 패스를 뿌려주면서 우도기가 측면 공간을 무너뜨렸죠. 그러니까 수비수가 또 한 명 끌려 나오고 그 순간 손흥민 선수 쪽에 공간이 발생하면서 여기서 우도기가 손흥민 선수랑 이 대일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측면을 무너뜨릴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장면들을 페리시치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꽤나 많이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제 솔로몬이나 뭐 쿨루셉스키처럼 젊은 선수들에 비해 기동력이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지지만 페리시치가 상대가 약간 지쳐있을 때 뭔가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이러한 역할을 토트넘에서 분명히 이번 시즌에 수행해줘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솔로몬이나 브레넌 존슨, 쿨루셉스키보다는 당연히 좀 클래스가 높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세밀한 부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선수가 전성기 때는 압박을 워낙에 잘했다 보니까 어쨌든 후반전에 들어와서는 체력이 충분하니까 압박을 잘해줬어요. 지난 시즌의 기록만 봐도 리커버리 횟수가 팀 내에서 일곱 번째로 많은데 사실은 공격 라인에서의 생각을 해보면 쿨루셉스키 다음으로 리커버리가 많았던 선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때 계속 끊임없이 압박하는 크로아티아, 거기서 핵심이 페리시치였거든요. 페리시치가 압박하는 능력이 참 좋아서 지난 경기에서도 역전골이 나올 때도 보시면 상대팀 선수가 백패스를 할 때 페리시치가 그 백패스를 하는 타이밍을 읽고 골키퍼를 압박합니다. 그래서 골키퍼가 볼을 잡는 순간 순간적으로 페리시치가 달려드는 타이밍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골키퍼가 당황해서 볼을 그냥 걷어냈죠. 그리고 어설프게 볼을 걷어내다 보니까 토트넘이 이 걷어낸 볼을 압박해서 빼앗아낼 수가 있었고, 페리시치가 볼을 받을 때 여기서 욕심내지 않고 뛰어들어가는 히샬리송에게 연계 플레이를 해주면서 여기서 이제 히샬리송이 쿨루셉스키, 쿨루셉스키가 득점. 이제 이런 걸 봐도 페리시치가 어쨌든 후반전에 나와서 이 선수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 이번 시즌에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경기를 뭔가 바꿔줄 수 있는 백업으로서의 역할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한 점에서 이제 페리시치가 좀 어, 이탈한 것이 토트넘에게는 아쉽다고 할 수가 있겠고, 이제 뭐 여기에 더해서 아까 뭐 페리시치의 크로스뿐만 아니라 사실 이 선수가 제공권도 일단은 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뭐 콘테 시절도 마찬가지였지만 토트넘이 제공권이 필요할 때, 그럴 때 페리시치를 그냥 박스 안으로 넣어서 제공권 싸움을 경합하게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혹은 수비적으로 지켜야 될 때 상대팀이 세트피스가 나오면 그때 페리시치를 투입해서 세트피스의 제공권을 강화시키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 페리시치가 토트넘 내에서도 제공권 싸움에서 승리한 횟수가 여섯 번째로 많은 선수였어요. 공격 라인에서는 케인 다음으로 많은 선수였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토트넘에서 페리시치가 주전은 아니었지만 토트넘이 약간은 부족했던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는 이제 뭔가 감초 같은 역할을 이번 시즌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기자들이 페리시치 이탈이 뼈아플 수 있다, 뭐 골드 기자뿐만 아니라 킬패트릭, 여러 토트넘 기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결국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수치가 일단 증명해 주는 거죠. 그리고 토트넘이 페리시치가 없을 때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서 뭔가 페리시치처럼 백업의 역할을 통해서 경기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결정력이 좋은 선수를 아마 겨울 이적 시장에 영입하는 것이 페리시치의 공백을 조금 더 잘 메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지난 시즌에는 손흥민 선수랑 뭐 호흡도 잘 안 맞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공격 패턴을 단순하게 만드는 뭐 주범으로 약간은 지목되었던 선수인데, 이번 시즌에는 토트넘의 축구에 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심지어 컨디션도 매우 좋았고 손흥민 선수와의 호흡도 이렇게 연계 플레이를 하니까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페리시치가 부상을 당한 상태라 어쨌든 팀적으로도 매우 좀 큰 손해가 되는 부상이고, 그리고 페리시치 입장에서도 이제 나이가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부상을 당했을 때 과연 복귀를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드는 안타까운 부상이 아닐까. 그런데 일단 페리시치는 열심히 복귀 훈련을 해서 일월이나 이월 혹은 삼월에 복귀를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니까 빠르게 복귀를 한다면 토트넘에게 이번 시즌 말미에 좀 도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